즐거운 곳에서는 나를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 라는 노래가 있죠. 제목이 뭐죠? 즐거운 나의 집. 아이러니하게도 이 노래를 만든 사람은 전 세계를 떠돌다가 반겨줄 집이 없어서 외롭게 죽어갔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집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말로는 집이라고 해석이 되지만 이것은 하우스가 아니라 홈이죠, 홈. 하우스와 홈의 차이는 뭐죠? 하우스는 그냥 집이죠. 그러나 홈은 가정을 의미합니다. 함께 살아갈 사람이 있는 곳, 아무리 작다고 할지라도, 비록 쓰러져가는 초가집이라고 할지라도 함께 살아갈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돌아갈 집이라고 한다면 건물을 의미하진 않겠죠. 집 생각이 난다 라고 하면 어느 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집 생각이 난다, 고향을 떠나서 집 생각이 난다라고 할 때 하우스를 말합니까? 어떤 건물이 생각이 나요? 그럼 요즘에는 뭐 그럴 걱정이 별로 없겠죠. 아파트 살면 거의 다 비슷하잖아요. 고향을 떠나도 비슷한 아파트에 살면 고향 생각이 안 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집 생각이라고 한다면 가족들, 가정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 어렸을 때 사시던 집, 쥐도 나오고 별의 별거 다 나오고 방도 몇 개 없어서 가족들이 옹기종기 붙어서 살던 집, 그리고 가난한 시절에 먹을 것도 별로 없었던 집, 입을 것도 별로 없었죠. 그래서 대물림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언니가 입었던 것을 동생이 입고, 형이 입었던 것을 동생이 입고 그랬던 시절, 그 집과 지금 사는 집 중에서 어떤 집이 더 좋죠? 예전의 집이 더 좋으세요? 집을 볼 때 건물로 본다면 지금이 훨씬 낫죠. 옛날에는 그런 집도 있었잖아요. 화장실이 밖에 하나 있고 그냥 집에는 화장실이 없고 화장실은 멀리 두어야 한다라고 해서 사실은 그럴 만한 돈이 없었던 거죠. 집안에 화장실이 그때는 어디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태어날 때부터 집에 화장실이 있었던 분 손 들어보세요. 한 분도 없으시네? 다행이다. 질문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때가 그립지 않습니까? 그때 참으로 편히 쉴 수 있었던 그 시절이 그리워요. 언제 그래요? 지금이 힘들 때 그렇죠. 인간은 언제 가장 힘들다고 합니까? 어쩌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것은 너무나 어려운 문제예요. 그런데 어떤 인간이 가장 불행한 것일까? 이것은 비교적 생각하기 쉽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고독사했다. 우리나라에도 고독사가 많죠.
제일 많다고 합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고독사가 제일 많고요. 노인 자살률이 제일 크다고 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비참해지는데 안 그래도 그렇잖아요. 젊으면 힘들어도 희망이 있죠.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힘들면 희망도 별로 없지 않습니까? 더 외로운데, 더 고독한데. 그런데 사회는 그런 나이가 드는 사람보다도 어떤 사람들에게 더 신경을 써줘요? 젊은 사람들, 청년들. 청년이라는 이유로 지원도 많이 받고 또 희망도 많이 갖습니다. 혼자 사는데 일을 해야 되는데 나이가 어릴 때와 나이가 많을 때 언제 일하기가 더 쉬워요? 편의점 아르바이트, 배달 아르바이트 이런 것도 젊어야 하지 나이가 들면 하지도 못하죠. 그래서 선택하는 게 무엇입니까? 폐휴지를 줍거나 또는 빈병을 줍거나 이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기도 하죠. 모두의 삶이 그렇진 않지만 비슷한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점점 희망은 사라지고 그리고 절망적이고 그리고 외롭습니다. 예전에 어떤 본당에 있을 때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팔십이 넘으셨어요. 이분은 늘 즐겁습니다. 옷차림도 비교적 남루하셨어요. 좋은 옷도 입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뭐만 생기면 꼭 가지고 와서 신부님 드시라고 제 손에 쥐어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쭈쭈바, 때로는 과자 하나. 뵐 때마다 너무나 행복해 보이시니까 할머니 정말 행복해 보이십니다. 행복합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 마치 아이처럼 늘 웃으면서 그 웃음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웃음, 어떤 건지 떠오르십니까? 보기만 해도 행복해요. 그런데 어느 날 봉성체를 가는데 그 할머니가 계신 거예요. 반장님도 아닌데 따라 나오셨습니다. 자기도 함께 가겠대요. 그러시라고. 연세가 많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랬더니 괜찮대요. 팔팔하대요 아직. 그래서 봉성체를 갔는데 할머니 한 분이 누워 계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빨리 일어나라고. 젊은 것이 누워가지고 이러면 어떡하냐고. 빨리 일어나라고. 제가 볼 때는 그 할머니보다 더 나이가 들어 보이셨거든요. 그래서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누워 계신 할머니가 나이 더 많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나보다 열 살 이상 어리다고 빨리 일어나라고 위로도 해주시고 힘도 되어주십니다. 누워 계신 분이 언니 미안해요. 빨리 일어날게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봉성제가 끝난 다음에 차 한잔 하자고 해서 할머니 댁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정말 가난한 집이었어요. 방 하나 있고 부엌 하나 있고 세탁기 하나 있고 냉장고 부엌에 하나 있고 방에는 별로 없습니다. 혼자 사세요? 아니요. 내 새끼들이랑 삽니다. 어, 자식들이 같이 사나요? 팔십이 넘으셨으면 자식들이 나이가 꽤 되겠네요. 아니요. 내 자식들은 먼저 갔어요. 손주들이랑 삽니다. 손주들이 중학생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뭐 증손주인지 어떤 손주인지 모르겠지만 사연이 많은 집인 것 같아서 여쭤보기가 좀 그랬죠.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는데 자기 손주가 세 시쯤에 오니까 손주 간식거리를 마련해야 된다고 같이 따라 나섭니다. 그러면 시장에 가셨어요. 그분이 행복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함께 사는 손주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연세에도 아르바이트를 하십니다. 청소 아르바이트 하시고 오전에는 청소 아르바이트 하시고 오후에는 손주들 돌보시고 이렇게 사셨다는 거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분은 왜 늘 행복하고 늘 웃고 늘 감사한 거지? 손주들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이 아닐까. 그러던 어느 날 성당에 오셨는데 제가 물었어요. 할머니는 손주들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행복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대요. 지긋지긋하게 말 안 들을 때는 정말 힘들대요. 근데 왜 늘 행복하십니까? 그랬더니 집은 비록 보잘것없고 가진 것도 없지만 하느님의 집이 내 집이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의 집에 올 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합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일 가지 않으면 미사에 갈 수 있으니 이 얼마나 행복입니까? 또 성당에 가면 자식이 없어도 신부님이 내 자식이지. 신부님 보면서 내 아들이요, 내 아버지요, 또 때론 내 오빠 같대요. 그래서 제가 오빠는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농담을 했었는데 그 할머니에게 있어서는 하느님이 계시고 또 신부님이 계시고 수녀님이 계시고 연세가 많으신데도 정말 깍듯하셨어요. 제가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깍듯하게 예의를 지키십니다. 할머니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영적인 아버지라고, 그런데 어떻게 내가 신부님을 함부로 대할 수 있냐고. 함부로 대하시는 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행복해 하십니다. 보는 저는 어떨까요? 할머니를 뵐 때마다 저 또한 행복하죠. 그래서 늘 건강하시라고 늘 행복하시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인간이 살아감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비참해지죠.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육신은 그렇게 될지 몰라도 마음이 즐겁다면 그저 오늘을 살아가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가 더 들면 어떡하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언제만 살아가면 돼요?
지금만 살아가면 된다는 거죠. 걱정이 많고 염려가 많고 마음이 우울하고 때로는 분노가 나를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오늘만 살아간다. 몸이 아프고 또 마음도 아플지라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나에겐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저버린다고 할지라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고통에 몸부림치지만 그래도 하느님 믿고 지금만 살아가는 거죠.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그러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삶에 평화가 가득해진다는 거죠. 인간적인 평화도 물론 받겠지만 하느님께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는 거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죠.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신앙이 있는 사람은 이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진정으로 하느님을 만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주변 환경이 아무리 안 좋다고 할지라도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좋은 상태에서 하느님 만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어떠하다고 할지라도 하느님만 만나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죠. 우리는 이것을 추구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분을 알아볼 봤을 때 우리 삶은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삶을 이끄시는 분은 바로 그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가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요, 그냥 피부병에 걸린 사람이 아니죠. 살도 썩어 문드러지지만 마음도 죽어갑니다. 왜냐하면 격리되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가족과 함께 살아가지 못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아는 것이 많고 권력이 높다고 할지라도 나병에 걸리고 나면 가족들로부터 분리됩니다. 그들끼리 모여 살았다는 거죠. 사람들이 많은 곳에는 나설 수도 없어요. 이 격리라는 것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내가 사람들이 싫어서 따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어집니다. 희망이 있겠습니까? 몸도 안 좋지만 마음도 힘들 수밖에 없죠. 위로해 줄 사람이 없어요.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함께할 가족들이 없다는 거죠. 얼마나 참혹합니까? 가끔 가족들이 멀리서 지켜봐주고 먹을 것을 주기도 하지만 그래도 외롭죠. 돌아갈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루하루 살아갈 뿐이에요. 사는 게 아닙니다. 버틸 뿐입니다. 이제나 저제나 언제 죽어서 이 고통이 끝나는가. 그러나 목숨을 함부로 버릴 수도 없죠. 하느님의 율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한 소식을 듣게 돼요. 예수라는 분이 있다. 그분이 아픈 사람을 고치신다. 그분은 마귀도 쫓아내신다.
깜짝 놀랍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분을 만나면 치유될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에게 그런 힘이 있는가 없는가 이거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실 두 번째가 더 중요해요. 그분이 아무리 고칠 수 있는 힘을 가지셨다고 할지라도 나를 고쳐주시는가 고쳐주지 않으시는가, 이게 더 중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이 고쳐주기 싫으시면 나는 치유될 수 없기 때문이죠. 무엇을 연구할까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 그분께 치유되었는가 알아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알게 된 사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이 치유받았죠? 일 번, 돈이 많은 사람. 이 번, 그분을 알아보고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 답은 긴 게 답이죠. 그죠? 그분을 알아보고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 그렇다면 어떤 것이 그분을 알아보는 것이고 그분을 믿는 것일까? 이제는 어떤 기적 이야기가 아니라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분을 알게 되죠. 그분은 어떤 분이시다? 그분은 하느님의 힘을 가지신 분이시다. 그분께는 불가능함이 없다. 그러니 온전히 그분만 보고 나아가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 앞에 나설 때 죽음을 각오해야 됩니다. 나병 환자가 공공장소에 나타난다는 것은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 그분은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에 그분만 보고 나아가는 거죠. 옆에서 돌을 던진다고 할지라도 맞으면 돼요. 그저 누구에게만 가면 돼요? 그분 앞에 가면 됩니다. 가자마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행위입니다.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저는 비록 나병 환자지만 당신은 저를 물리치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순명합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것을 따르겠습니다. 하면서 고백합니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질문하지 않습니다. 이미 이 사람의 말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시죠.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을 알아보았다는 거죠. 스승님께서는 하고자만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이죠. 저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섰을 때 돌에 맞아 죽는다고 할지라도 저는 오로지 당신만 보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당신은 저를 물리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안 거죠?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알았다는 거죠.
중요한 건 마귀를 쫓아내거나 열병 환자를 낫게 하거나 또 다른 병자를 낫게 하거나 이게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그분께는 어떤 마음이 있다? 가엾이 여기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병에 걸린 사람을 그저 죄인으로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치유되는 사람들, 그러면서 손을 내밀어서 고쳐주시는 분, 예수님은요, 한 말씀으로도 나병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치유하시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죠. 아무도 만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가족조차도 나병에 걸린 사람은 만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분은 어떻게 하시죠? 말씀으로 치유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만져주시죠. 무엇까지 치유하시는 겁니까? 그동안 나병에 걸려서 마음도 죽어갔는데 그 마음도 만져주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도 나를 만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분이 나를 만지십니다. 순간 어떨까요? 엄청난 감동을 느끼겠죠. 이분은 나를 만지시는구나. 그러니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 즉시 병이 낫게 됩니다. 이것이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이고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그분을 따라가는 겁니다. 하느님을 만난다는 것은 이것이죠. 그분은 어떤 분이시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다. 나를 단죄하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나를 살리시는 분이다. 그러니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거죠. 비록 돌아갈 가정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유일한 가정이 있죠. 누가 계신 곳? 하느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서 고생 죽도록 하다가 받은 유산을 다 탕진하고 나서 죽을 때가 되니까 어디로 갑니까? 아버지께로 가죠. 아버지는 어떻게 받아들이죠? 너는 내 자식이 아니다. 이미 유산을 받고 떠나갔으니 썩 꺼지거라. 그럽니까? 죽었던 내 아들이 살아 돌아왔구나. 아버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십니다. 그리고 아들을 안고 입을 맞춰주죠. 이분이 바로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란 이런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그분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죠. 누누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말씀을 듣고 따라간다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아무리 희망이 없고 그리고 가진 것도 없고 절망적이라고 할지라도 오로지 누구만 바라보고 하느님만 바라보고 언제를 지금을 살아가는 겁니다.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오늘 너희가 그분의 소리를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마라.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처럼 반항하던 때처럼 거기에서 너희 조상들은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며 시험하였다. 사십 년 동안 그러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 세대에게 화가 나 말하였다. 언제나 마음이 빗나간 자들, 그들은 내 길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히브리서 삼 장에서 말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헤맬 때 광야는 참으로 척박한 곳이고 힘든 곳이었어요. 물도 없습니다. 편히 쉴 곳도 없죠. 그래서 그들은 불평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하죠. 근데 하느님께서는 이것을 뭐라고 하십니까? 마음을 완고하게 가졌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 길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힘들었지만 누굴 바라봐야 됐죠? 하느님을 바라봐야 됐습니다. 먹을 것을 주시고 마실 것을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분을 봐야 했다는 거죠. 광야에서의 삶은 잠시였죠. 그분을 따라가게 되면, 그분을 믿게 되면 그 잠시 동안의 고통은 오히려 환희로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불평합니다. 그분을 믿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들어가지 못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완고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죠. 내 삶이 이런데 나아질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 믿고 열심히 미사 참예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한다고 해서 뭐가 나아집니까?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신 겁니까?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건 불평이죠. 이건 뭐예요? 완고한 마음이에요. 그러니 그 본인도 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마음이 빗나가지 않도록, 완고해지지 않도록 어떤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듣는 마음을 가진다는 거죠. 듣는 마음은 뭡니까? 주님에 대한 신뢰라는 거죠. 내가 나이가 들고 몸은 허약해지고 또는 나이가 많지 않더라고 할지라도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지금을 살아갈 수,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는 절망감이 나를 휘감을지라도 오로지 누구만 믿고? 하느님만 믿고 그분께 나아가는 거죠. 나병 환자처럼 모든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그분을 만날 수 없습니다. 고집을 부리면 그분을 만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슬프게도 고집 부리고 있죠. 어떤 고집 부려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히브리서 삼 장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느님을 저버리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는 말이 들리는 한 여러분은 날마다 서로 격려하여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 완고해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도록 하십시오. 즉 어떤 말이 들리는 한? 오늘이라는 말이 들리는 한. 지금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십니까? 하지 않으십니까? 말씀하십니다. 기도 중에 그것을 들을 수 있죠. 미사 중에 그것을 들을 수 있죠. 말씀 중에 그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때로는 경고도 하십니다. 그런데 이 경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느님 무서운 분이라 죄 지면 벌 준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걸까요? 경고는 무엇입니까? 엄마 아빠가 아이들에게 경고할 때 있죠. 너 이러면 혼난다.
지금은 그러면 안 되지만 옛날엔 너 그럼 회초리 맞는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부모님의 마음은 뭐예요? 잘못하고 걸리면 확 이거예요? 아니죠. 경고한다는 게 뭡니까? 그렇죠. 경고한다는 것은 혼낼 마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알아서 잘해라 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 안에 머물고자 한다면 마음이 어떻게 지지 않도록? 완고해지지 않도록. 완고한 것은 무엇이죠? 빗나간 마음이라고 하죠. 그분을 믿지 못하고 그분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것. 그렇다면 완고하지 않은 사람만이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을 믿는 거죠. 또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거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지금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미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겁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도 그분만 바라보세요. 자꾸 말씀을 들으세요. 그러면 마음에 힘이 생깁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우리들의 삶이 너무나 힘들죠. 광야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정작 힘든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있을 때죠. 돌아갈 집이 있는 사람, 가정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갈 데가 없다고 생각될 때가 너무나 많죠. 외롭습니다. 힘듭니다. 하지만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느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몰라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신 하느님 안에 머무십시오. 듣는 마음으로 머무십시오. 그러나 나병 환자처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 바라봐야 합니다. 삶이 힘들고 아무리 절망적일지라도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저 오늘만 살아가십시오. 오늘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나머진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저 그렇게 지금만 살아가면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